다리를 절뚝거려서 병원에 갔더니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. 뭐 엑스레이, 초음파, 뭐 아무런 혈액 검사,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다리를 계속 저는 겁니다. 그래서 알고 봤더니 그건 과학으로 해결할 수 없는 영역이었어요. 왜냐하면 그 강아지가 다리를 전 이유는 그래야지만 자기가 짝사랑하게 된 첫눈에 반한 동물을, 즉 여자친구로 삼고 싶을 만한 친구를 다리를 절어야만 그 병원에 가서 그 친구를 볼 수 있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당시 이제 교감으로 알게 된 이 방법이죠. 얘는 몸에 문제가 없다. 그럼 이게 꾀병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려면 이제 몰래 <laughs> 약간 뭐 날카로운 볼펜 같은 걸로 한번 엉덩이를 살짝 찔러봐라. 그러면 얘가 잘 걸을 것이다. 실제로